맛있는 건 너희만 먹지 말고, 응? 집사님도 불러서 같이 먹, 전사님도 부르고, 응? 다 불러야지. 수련회 한다 생각하고 한번 가. 찾아가. 대중교통으로 한번 찾아가 봐. 기도하고 예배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거룩하고 복된 주님의 날을 기억하여 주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은혜 주시고, 또 이 시간 찬양과 기도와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귀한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드려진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한 분만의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전사님을 통하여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큰 은혜로 도하여 주옵소서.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125장. <clears throat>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나라와 그 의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 아니요 하나님 말씀으로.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 구하라 구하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면 찾으리라. 문 두드리면 열 것이라. 할렐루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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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 할렐루야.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임주환 학생 나와서 기도하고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배하러 나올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 살을 에는 추위가 가시고 자연의 호흡이 한숨 돌리는 요즘 모두 건강하게 주님을 예배하러 나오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지난주를 돌아볼 때 주님을 잊고 살지는 않았느냐는 물음에 부끄러워하지 않을 수 있도록 저희를 굳건히 세우시기를 소망합니다. 전도사님 전하시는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길 수 있도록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여호와께 간구하여 이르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위엄으로 속량하시고 강한 손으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곧 주의 기업을 멸하지 마옵소서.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사 이 백성의 완악함과 악과 죄를 보지 마옵소서. 주께서 우리를 인도하여 내신 그 땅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일 만한 능력도 없고 그들을 미워하기도 하사 광야에서 죽이려고 인도하여 내셨다 할까 두려워하나이다. 아멘.
이 시간 전사님 나오셔서 하나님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잘 지내시죠? 그 날씨가 지난주에 굉장히 막 추웠어요. 그래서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저도 <laughs> 약간 목감기 증상이 잠깐 왔었다가 지금은 좀 괜찮아졌는데 좀 잠깐 막 날씨가 추웠다가 더웠다가 추웠다가 막 이러니까 정말 감기 걸리기 딱 좋을 것 같아요. 일교차도 막 심해지고 밤만 해만 떨어지면 엄청 춥더라고요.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 여러분 건강 위해서 계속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늘 하던 광고이지만 이제 여러분 큐티랑 100일 감사노트 잘 하고 계시죠? 저희들 잘 하는 친구들 꾸준히 감사를 적어서 4월 10일 날 잘 제출하는 친구들은 시상을 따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련회 2월 4일 날 이제 2주 남았네요. 이제 하나님의 자비하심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눌 거예요. 그래서 수련회 때 함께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수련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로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영이가 고3이죠. 300일 <laughs> 좀 안 남았나요? 그렇죠? 좀 넘었어요. 아직 더 남았어요. 그렇죠? 그죠? 300일 깨졌죠? 화이팅입니다. <laughs> 응원할게요. 고3 화이팅. 고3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모세의 중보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려고 해요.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굉장히 분노하는 내용입니다. 모세가 이야기하면서 오늘 본문을 잘 읽어주셨는데 하나님께서 백성들한테 분노해가지고 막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목이 곧은 백성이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내가 이들의 이름을, 내가 이들의 명예를, 이들의 모든 것들을 없애버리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내가 너를 따로 불러가지고 다른 민족을 새로 세울 거야 라고 선언을 하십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제발 주님께서 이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분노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두 번이나 배신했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과거를 회상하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첫 번째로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러 갔던 그 시내산에 올라가서 40일 동안 하나님과 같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세가 잠깐 올라간 40일 동안 참지 못하고 이 모세의 공백을 참지 못하고 황금 송아지를 직접 만들어서 자신들을 지켜줄 존재를 만들고 섬기는 잘못을 범하게 됩니다. 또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주시겠다고 했던 그 말씀의 땅 가나안 앞에 도착합니다. 이 말씀하신 땅 앞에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라고 여호수아와 갈렙이 목 놓아 얘기하는데 그 말은 듣지 않고 10명의 정탐꾼들이 아, 저 사람들 보니까 너무 웅장하게 생기고 너무 강해 보이고 정말 땅은 좋은데 사람들이 너무 강해 보여서 우리는 할 수 없어, 우린 이길 수 없어 라고 생각하는 이 정탐꾼들의 말에 희망이 없다라고 얘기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정탐꾼들의 말만 듣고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다 같이 절망을 해버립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목 놓아 외치죠. 할 수 있어. 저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우리가 당연히 이길 수 있어요 라고 했지만 그들의 말을 듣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하죠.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어. 차라리 이럴 거면은 애굽에서 우리를 죽게 만들지. 이런 식으로 확신하면서 절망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이것이 이들의 잘못이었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두 번이나 배신하고 두 번이나 잘못을 저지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질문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왜 굳이 이렇게까지 분노를 하실 이유가 있나요? 아, 정탐꾼들이 우리들한테 희망이 없어 라고 얘기했으면 절망할 수 있는 거고, 아니 하나님이 40일 동안 모세랑 같이 안 계셨는데 잠깐 황금 송아지 만들어서 그거를 대신할 수는 없을까요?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질문한 친구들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데 그러면은 하나님이 사랑이니까 우리가 하나님도 사랑하고 우상도 사랑하고 이런 이스라엘 모습을 보고 아 그래, 하나님은 사랑이니까 나는 사랑이니까 괜찮아, 용서해 줄게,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건가요? 괜찮다고 이해해 주면 안 되는 건가요? 라고 질문을 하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우린 여기서 하나님과 우리가 어떠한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과 여러분들의 관계를 어떻게 정의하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와서 너가 믿는 하나님은 너랑 어떤 관계야? 어떤 상관이 있어? 라고 묻는다면 여러분들은 뭐라고 대답하실 건가요? 우리가 교회에 오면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죠. 우리 찬양으로도 아버지라고 찬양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자녀다라고 얘기하죠. 또 성경에 보면은 주님은 우리의 신랑이고 우리는 신부다라고 말합니다. 또 하나님은 왕이시고 우리는 백성, 그리고 주님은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는 주님의 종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은 정말로 근데 그렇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정말로 주님이 우리의 아버지라고 생각하시면서 살아가고 계신가요? 여러분들은 주님이 여러분들의 신랑이고 우리는 신부라고 생각하면서 살고 계신가요? 하나님을 왕이라고 인정하면서 살고 계신가요? 주님이 우리의 주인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살아가고 계신가요? 아니면 그저 하나님은 공상 속에 있는 존재일 뿐이다 라고 생각하진 않나요? 그냥 교회에 오면 듣는 이야기, 교회에 오면 하나님 이야기를 전도사님이 하니까, 교회에 오면 목사님이 하나님 얘기를 하니까 이 정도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나요? 아니면은 우리 삶과는 동떨어진 그저 멀리 계신, 그냥 세상을 만들게 했는데 저기 멀리서 그냥 지켜보고만 계신 분 정도로 생각하고 있지는 않나요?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어떤 존재로 생각하고 계신가요? 제가 예를 한 가지 들어볼게요. 결혼한 부부가 있다고 합시다. 그런데 남편이 금 조각상을 가져와가지고 그 매일 그 조각상을 닦고 그 조각상에 입 맞추면서 아, 내가 조각상 너무 사랑해 라고 얘기하고 진짜 아내는 거들떠도 보지 않는다면 아내는 남편한테 뭐라고 이야기할까요? 그래, 그러면 그 조각상이나 가져 살아 라고 이야기를 하겠죠. 그게 뭐가 중요하다고. 집에 아내가 있는데, 버젓이 살아있는 아내가 있는데 저딴 조각상이 뭐라고. 아마 아내는 분노할 겁니다. 지나가면서 그 조각상을 볼 때마다 한 대씩 치거나 그냥 쓰레기통에 던지고 싶을 거예요. 만약에 자녀들이 자신이 아끼는 로봇을 가져와가지고 로봇에게 막 편지를 써주고 로봇을 아껴주고 막 로봇을 굉장히 이뻐해서 이름을 붙여주지만 부모님이 오면 인사도 안 하고 그저 그냥 방 안에 들어가서 부모님이 지나가는데도 아는 척도 안 하고 한다면 부모님은 굉장히 섭섭하실 거예요. 반대로 얘기해도 똑같을 겁니다. 만약에 집안에 애완견을 들여왔는데 부모님들이 자녀들보다 집에 있는 애완동물만 더 좋아하고 간식을 챙겨주고 자녀들이 와서 다녀왔습니다 하는데 인사도 안 받아주고 한다면 아마 똑같이 섭섭하겠죠. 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와 같이 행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자신의 신랑이신 하나님이 계신데 그 신랑을 제쳐두고 금 조각상이 더 좋다고 그 금 조각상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신부인 이스라엘이 그냥 그 금 조각상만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노하시는 건 어쩌보면 당연한 이야기일지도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만드시고 낳으신 분이십니다. 시편은 이렇게 얘기해요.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우리를 낳았어요? 라고 불평하면서 차라리 애굽에서 죽는 게 나았어요 라고 불평하고 이야기하고 있죠. 어느 부모가 화내거나 실망하지 않겠어요? 섭섭해하지 않겠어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가 이와 같듯이 저는 하나님과 그리스도인의 관계도 이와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 신랑이시고 우리를 만드신 아버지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저 다른 것들을 섬기고 세종대왕이 그려져 있는 종이가 최고야 하면서 섬기고 목표로 하는 학교를 섬기며 하나님을 아무렇지 않게 내버려 준다면, 하나님을 내팽겨쳐 둔다면, 신랑이신 하나님을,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거들떠도 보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서운해하지 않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과 다른 것을 같이 섬기기를 굉장히 싫어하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것을 같이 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과 불평을 더 이상 가만히 듣고 계시지 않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내가 이 백성들을 이제는 더 이상 못 참겠어. 이렇게까지 나를 무시하고 멸시하는 이 백성들 내가 없애버리고 새로 다시 백성들을 짓겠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여기서 모세가 하나님께 다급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요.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백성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이 백성들을 도와주시고 이 백성들을 구하겠다고 결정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이 백성들을 바라보고 분노하면서 이들이 금송아지를 섬길 때 십계명을 던져서 깨버리죠. 그리고 40일 동안 밤낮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아무것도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았습니다. 여러분, 40일 동안 아무것도 먹고 마시지 않았다는 것은 굉장히 힘든 일이에요. 어찌 보면 생명을 걸어야 하는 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이렇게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백성들이 하나님 안에서 멸망당하는 것을 모세는 지켜볼 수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성경은 모세를 온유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온유하다는 것은 그저 착한 사람이 아닙니다. 온유하다라는 말은 성경이 무엇을 얘기하냐면 참된 평화가 그 마음속에 있고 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며 그 안에 사랑이 가득해서 다른 사람들을 돕고자 하는 마음이 충분한 사람을 온유하다라고 이야기해요. 모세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는 것을 가만히 지켜볼 수 없었어요. 하나님의 심판을 당하는 것을 가만히 지켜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분노하시고 화를 내시는 하나님께 간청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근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하나님을 또 실망시켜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겠다라고 확신해 말씀을 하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탐꾼들의 말만 듣고 아, 이제 망했다, 끝이다, 이제 우리에게 희망은 없어, 이렇게 얘기만 하죠. 이에 분노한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이 모두 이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할 거야 라고 선포하십니다. 이것이 지난주 설교의 내용이었죠. 하지만 모세는 이 백성들이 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죽는 것을 너무나 마음 아파했어요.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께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주 여호와 하나님, 주님께서 큰 힘과 능력으로 이집트에서 인도해 내신 그 주님의 백성들을 죽이지 마십시오.
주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생각하셔서 이 백성들의 고집과 죄악을 보지 말아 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이 애굽 사람들이 주님께서 주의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할 능력이 없는 하나님이다. 또 그들을 미워하기 때문에 그들을 죽이려고 광야로 끌어내었다라고 비웃고 조롱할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 당신께서는 큰 능력과 그 힘으로 이 백성들을 인도해내지 않으셨습니까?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인도하신 분이 당신이 아닙니까? 이들을 살리고자 하셨던 분이 당신이 아닙니까? 이 백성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이런 짓을 했으니 불쌍히 여기시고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청소년부 친구들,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이렇게 모세와 같이 중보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여전히 세상 가운데서 방황하고 악한 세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을 향해 하나님께서는 분노하시고 진노하시지만 우리는 하나님께 이와 같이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이 백성들을 사랑해서 예수님을 보내신 분이 당신이지 않습니까? 이 땅의 백성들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모세의 기도는 사람을 살리는 기도였습니다. 우리의 기도 또한 사람을 살리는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하지만 또 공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악을 내버려 두실 수 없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악을 심판하시는 분이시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그래도 자비하시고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자비로우심을, 사랑을 구하면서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구해달라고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이 심판을 받지 않고 함께 구원과 천국을 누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말이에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전 여러분들이 모세와 같이 중보하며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우리가 받았다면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나눠주고, 또 하나님께서 어리석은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하실 때 하나님, 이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을 한 번만 더 이들에게 보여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이러한 기도로 하나님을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삶을 살게 되기를, 그러한 기도를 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기도를 드렸던 그 기도의 모습이 우리의 기도가 되기 원합니다. 모세가 드렸던 그 기도의 축복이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결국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세와 같은 사람들을 더 많이 세우셔서 기도하게 하시고 더 많은 이 땅에 하나님을 모르는 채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진노와 분노를 일으키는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고 살릴 수 있는 능력의 기도를 하는 청소년부 친구들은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135장 우리 찬송 부르시면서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목마른 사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 나의 방패, 나의 참 소망, 나의 몸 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전사님 헌금을 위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가 마음을 모아 우리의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선하고 귀하고 아름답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의 분노 가운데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물질로 사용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선하고 지혜롭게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온 땅에 가난하고 소외되고 어렵고 힘든 자들을 돕고 지원하는 물질로 하나님께서 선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온 땅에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며 모세와 같이 중보기도하며 살아가는 선교사님들의 많은 사역과 가정을 지원하는 물질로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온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능력이 전파되는 진실하게 진실하게 거룩하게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돕고 지원하는 물질로 신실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 홀로 영광과 기쁨을 받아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교회 소식 주보 참고해 주시고요. 우리 2월 4일 날 우리 청소년부 수련회 있다는 것 기억하고 기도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2024년 1월부터 시작된 1000번째 감사노트 우리 친구들도 꾸준하게 매일매일 정말 하나님 앞에 소소한 거라도 감사하며 살아가는, 감사를 먼저 선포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다른 광고 말씀 없으면 주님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으로 우리 주일 오전 청소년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